아, 이번에도 전국적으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이미 제주도에는 뭐 항공기도 어, 결항이 되고 있는 실정인데요. 어, 지금 여기 중부지방에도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더군다나 좀 위험한 것은 이번에도 습설이 내린다는 겁니다. 습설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뭉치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뭉칩니다. 잘 뭉쳐집니다. 이번 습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잘 뭉쳐지거든요. 이렇게. 예. 왜 제가 이 영상을 찍냐면요, 특히나 시설하우스, 시설하우스 하는 분들이나, 아, 뭐 이렇게 지, 지붕이 튼튼하지 않는, 기둥이 튼튼하지 않는 그런 가건물 쪽, 이렇게 처마 쪽, 아, 그런 곳이 이 눈무게에 견디지 못하고, 어, 부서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, 어, 비닐하우스, 특히 시설 작물 하시는 분들은 어, 대비를 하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도 그, 그 밑에 지방에 보면은 눈으로 인해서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, 어, 많은 하우스들이 이게 피해를 보는 걸 보면, 어, 너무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어요. 밤잠을 설치고라도 그 나무 막대나 기둥이나 뭐 하여튼 괴일 수 있으면은 그 어떤, 어, 재료를 구해 가지고 하우스를 중간중간에 자꾸 개줘야 됩니다. 개줘야 그 눈무게를 견뎌낼 수 있고, 그 하우스 내에 난로라도 피워서 그 열기로 눈이 녹아서, 어, 눈이 녹아서, 어, 눈이, 어, 흘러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, 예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번에도 습설이 내려 가지고 습설이 내려서 이렇게 상당히 잘 뭉쳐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건설이 내리면은 이렇게 뭉치면은 잘 안 뭉쳐집니다. 건설이 내릴 때는 이렇게 뭉쳐도 다 흩어지거든요. 근데 이렇게 습설은 이렇게 주먹을 쥐면은 꽉꽉 뭉쳐집니다. 이렇게 깍깍 뭉쳐져요. 예, 이번에 설명절에, 에, 귀성하시는 분들 참 애로가 많겠습니다. 안전운전 하시고, 아, 조심해서 귀가를 해야, 아, 될 것 같습니다.